김영삼 정부의 실패와 IMF 경제위기의 발단. 김영삼 정부 1993만 1998년 역사상 첫 문민정부로 출범하며 정치적 민주화를 이루었으나 경제관리에서 심각한 실책을 저질렀습니다. 이러한 실패가 1997년 IMF 경제위기의 직접적인 원인으로 작용했습니다. 1. 김영삼 정부의 경제 실책. 1. 무분별한 금융시장 개방. 김영삼 정부는 선진국 진입을 목표로 금융시장을 급격히 개방했으나 이에 대한 준비가 부족했습니다. 단기 외채가 급증했지만 이에 대한 리스크 관리를 소홀히 하여 외환위기를 불러왔습니다. 2. 기업 구조조정 실패. 대기업들은 과도한 차입 경영을 통해 몸집을 불렸지만 관리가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았습니다. 특히 한보그룹, 기아자동차 등의 연쇄 부도로 금융기관의 부실이 심화되었고 이는 경제 전반의 불안정성을 초래했습니다. 3. 부실한 환율 정책. 외환시장을 안정적으로 관리하지 못하고 고정환율제를 고수하다가 외환 보유액이 급감하며 경제위기를 맞이했습니다. 4. 경제위기 대응 실패. 위기가 본격화된 1997년 정부는 상황을 과소평가하며 늦장 대응을 했습니다. 결국 11월 21일 김영삼 정부는 IMF 구제금융 요청이라는 치욕적인 결정을 내렸습니다. 김대중 대통령의 위기 극복 노력. 1998년 출범한 김대중 정부는 최악의 경제 상황 속에서 국민과 함께 위기를 극복하기 위해 다음과 같은 정책을 추진했습니다. 1. 노사정 협력체계 구축. 노사정위원회를 통해 정부, 노동자, 기업이 협력하여 고통을 분담하는 방안을 논의했습니다. 노동자들은 임금 삭감과 정리해고를 받아들였고 기업은 경영 효율화에 동의했으며 정부는 사회 안전망 강화와 재취업 지원을 약속했습니다. 2. 강도 높은 구조조정. 대기업 구조조정 부실 기업 정리를 위해 워크아웃 기업 구조조정 프로그램을 시행하고 재벌 개혁을 추진했습니다. 무분별한 대기업 확장을 막기 위해 빅딜 정책을 도입, 대기업 간 중복 사업 정리. 금융개혁 부실 금융기관을 정리하고 외환거래 투명성을 높이는 등 금융시장을 개혁했습니다. 3. 금모으기 운동. IMF의 요구로 외환 보유액을 늘리기 위한 국민적 캠페인이 시작되었습니다. 국민들은 결혼반지, 금 목걸이, 돌반지까지 자발적으로 기부하며 225톤에 달하는 금을 모았습니다. 이는 국민의 단합과 희생을 상징하며 외환위기 극복의 중요한 계기가 되었습니다. 4. 외국인 투자 유치. 김대중 정부는 적극적으로 외국인 투자를 유치하여 외환위기를 극복할 기반을 마련했습니다. 이를 위해 기업 지배구조 개선, 법인세 인하 등의 개혁 조치를 취했습니다. 5. 신성장 동력 발굴.
김대중 대통령은 IT 산업을 차세대 성장 동력으로 육성했습니다. 이후 한국은 IT 강국으로 도약하며 경제 재도약의 발판을 마련했습니다. 결과 IMF 경제위기의 극복. 2001년 8월 대한민국은 IMF로부터 빌린 자금을 조기 상환하며 외환위기를 극복했습니다. 김대중 대통령과 국민의 단합된 노력은 위기를 기회로 전환한 사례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교훈 실패와 극복. 김영삼 정부의 실패는 경제 관리를 소홀히 하고 준비 없는 시장 개방과 대기업 의존 경제의 한계를 드러낸 사례입니다. 반면 김대중 정부의 대응은 국민적 희생과 협력을 바탕으로 구조적 개혁을 이루어낸 성공적인 위기 극복 모델로 기록됩니다. IMF 경제위기는 한국 사회의 위기 극복의 저력과 함께 경제 체질 개선의 필요성을 강하게 인식시킨 역사적 사건입니다.